모아줘도 좀 이쁘게 좀 모아주지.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 리해랑 역할을 맡아 연기한 박기웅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명조장 리해랑.
오랜만이야, 원류환 동무.
대영.
윗대가리들은 말이야, 원래 우릴 다 안 믿어. 고향 떠난 연어가 불안한 거지.
사실 이 자리에서 정말 진심으로 고백을 하자면요. 저는 다시 태어나면 손현주 선배님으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정말로 연기적으로, 연기 외적으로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라. <laughs> 예, 근데 다시 태어나는 게 이거는 사실 우스갯소리고 지금 <laughs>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선배님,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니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다면이라는 말이 우스갯소리고 앞으로 제가 선배님처럼 예, 정말 연기적, 연기 외적으로 그런 선배님 닮고 싶어요. 잘했죠? <laughs> 진심입니다. 정말 진심입니다. 예. 저는 평범하게 태어나면 지금도 평범한데요. <laughs> 아무래도 직업적으로 평범하다면 저는 사실 미대 출신 연기자라 제 그림을 되게 좋아해요. 지금도 이제 틈이 나면은 저 친한 형네 작업실 가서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림 그리면서 되게 살고 싶어요. 네. 제가 또 고백 드릴 게 두 번째 고백이 있는데요. 선배님, 저희가 선배님 성대모사를 늘 해왔습니다. <laughs> 위대한 공화국의 <laughs> 우린 모두 여기서 죽는다 하는 예, 예, 죽지 말라 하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희 나름대로는 좀 에피소드였던 것 같아요.
죽지 말라.
왜냐면은 사실 저희 세 사람 같은 경우는 이 동화되어가는 과정을 그렸기 때문에 북한 사투리, 저희가 보면 사투리니까요. 북한 사투리를 상당히 네이티브로 하진 않았어요. 북한 사투리가 굉장히 어떤 강직하고 남성적이고 약간 명령적인 어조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밝거나 되게 아기자기한 내용을 그리기에는 사실 굉장히 좀 자칫 무거워질 수 있어서 그 톤에 대해서 감독님하고 저희가 굉장히 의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정말 북에서 이제 나중에 내려오신 손현주 선배님과 이제 함께 내려온 배우분들은 정말 네이티브에 가까운 북한말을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는 죄송합니다. 약간씩 연습 삼아 하고 했었습니다. <laughs> 저는 그 두 사람의 핑크빛 기류를 보면서 한마디 딱 생각이 났어요. 천한 것들. <laughs> 농담이고요. 사실 이제 그게 원작에도 응당 나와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이제 되게 그게 정말 사랑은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의 동경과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복합적인 감정이라 선을 되게 잘 타야 됐는데 이제 그 부분이 저도 이렇게 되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했거든요. 근데 세 번 다 정말 잘 됐어요, 작품이. 그게 추노하고 최종병기 활하고 각시탈인데요. 제가 했던 역할의 90%는 사실 선역입니다. 근데 그런 건 있죠. 제가 악역을 하건 선역을 하건 좋고 이런다기보다 아무래도 가족분들께서는 그래도 착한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기분이 좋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두서가 없었나요? 자꾸 제가 동구화 돼가는 것 같아서. <laughs> 한 가지 확실한 건 또 장철수 감독님 이하 모든 스태프들과 손현주 선배님, 장광 선생님 이하 모든 배우들이 정말 열심히 만들었다는 거는 정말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예뻐해 주시고 또 좋은 글, 좋은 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